안녕-하세요. 군포시민신문 고희정기자입니다. 군포시민신문 유월 둘째 주 베스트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조회수 일 위 기사는 격주 등교 찬성 학부모, 학교가 위험입니다. 유은혜 교육부 장관이 지난 오월 이십사일 격주제, 격일제 등 학사 운영 방안이 적용되도록 하겠다는 발표 이후 감염 확산 지역의 학교의 경우 고삼을 제외한 모든 학생들은 격주로 등교한다. 입니다. 의미 있는 기사로는 우리는 협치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입니다. 한대희 군포시장은 주요 공약으로 협치를 내세웠다. 지난해 군포시의회는 민간협치기구인 백인위원회 관련 조례를 통과시키고 이를 근거로 백인위원회가 설치 운영되고 있다. 또한 군포시 정책감사실 산하 정책백인위원회팀을 신설해 민간협치를 지원하고 있다. 정책백인위원회팀은 협치 활성화를 위해 협치강사 양성교육을 진행해 협치강사를 배출했고 시민을 대상으로 한 협치교육은 진행 중이다. 입니다. 알리고 싶은 기사로는 독후감 신친일파 반일 종족주의의 거짓을 파헤친다입니다. 작년에 출간되어 큰 반향을 일으켰던 반일 종족주의의 거짓과 왜곡을 질책하고자 책을 펴낸 호사카 유지는 천구백오십육 년 일본 도쿄에서 출생하였으나 이천삼 년 대한민국에 귀화한 일본인 학자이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군포시민신문 사이트로 들어오시거나 제목을 검색하셔도 기사로 연결됩니다. 응원과 사랑 감사합니다. 응원단 시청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